한탄강 지질공원은 우리나라 최초로 강을 중심으로 형성된 지질공원입니다. 국내 내륙 유일의 화산강인 한탄강을 일대로 중심으로 하고 있으며 깊은 협곡과 현무암 주상절리, 용암대지, 폭포, 화식동굴 등 화산활동과 침식 지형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지질공원입니다. 크기는 서울 여의도 면적의 400배에 달하며 특히 지난 2020년에 국내 네 번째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인증받은 곳은 한탄강이 흐르는 경기 포천시와 연천군 및 강원도 철원입니다. 그중 포천시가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멋진 한탄강 지질공원을 우리 함께 둘러보실까요?
첫 번째 소개 장소는 비둘기낭입니다. 비둘기낭 폭포는 영북면 대회산리에 위치한 현무암 침식 협곡으로 불무산에서 발원한 불무천의 말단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비둘기낭이란 이름은 주변 지형이 비둘기 둥지처럼 움푹 들어간 주머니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하여 비둘기낭 폭포라 부릅니다. 예전 6.25 전쟁 당시에는 수풀이 우거지고 외부에 잘 드러나지 않아 마을 주민의 대피시설로도 사용되었고 군인들의 휴양지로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보호되고 있으며 많은 관광객들에게 그 아름다움과 비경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탄강에 흐른 용암의 단위를 한눈에 관찰할 수 있어 학술적으로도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의 촬영 명소로 각광받을 정도로 아름다움과 신비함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관련 대표 작품으로는 늑대소년, 최종병기활, 대호, 기황후, 선덕여왕, 추노 등이 있으며 최근 넷플릭스 인기 시리즈물 킹덤 촬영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그래서인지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한 지질 명소가 되어 외국인의 방문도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영상을 관람하고 계신 여러분도 이 멋진 곳으로 한번 초대하고 싶네요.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화적연입니다. 화적연은 한탄강변 13m의 높이로 우뚝 솟아있는 화강암을 말합니다. 예전부터 화강암 바위가 마치 볕단을 쌓아놓은 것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런 화적연은 독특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해 과거부터 화가들로부터 인기가 많았습니다. 사실적인 표현 기법을 창안하여 새로운 화법의 시대를 열게 된 진경산수화의 대가인 겸재 정선이 금강산 유람길에 이곳에 들러 화적연을 화폭에 담았으며, 현재 간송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는 해악전 신첩승의 이 그림이 있습니다. 또한 사면 김창흡의 시문집에도 화적연의 멋진 풍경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화적연의 지질은 중세 백악기 시대의 화강암으로 알려진 명성산 화강암이 하천의 침식작용으로 인해 생성된 것으로 주변에는 다양한 암석들이 분포하는데, 화강암을 덮은 제4기의 시대의 현무암과 관입되어 나타나는 유문암, 안산암, 산성암맥 등이 관찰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화적연의 영험한 기운 때문에 조선시대 국가기우제를 지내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 그 좋은 기운을 받으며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시지요.
자, 이곳은 멍우리 협곡입니다. 멍우리란 넘어지거나 부딪히면 생기는 멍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예부터 술을 먹고 가지 마라, 넘어지면 멍이 진다 하여서 멍우리라 불리웠다고 합니다. 멍우리 협곡은 한국의 그랜드 캐년이라 할 정도로 한탄강 국립공원 중에서도 아름다운 협곡으로 유명합니다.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협곡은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탄성을 자아내게 하지요. 학술적으로도 멍우리 협곡은 충분한 가치를 지닙니다. 한탄강에 흐른 용암의 형성 과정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곳으로 특징적인 것은 협곡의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형 특성상 하천이 굽이져 흐르기 때문에 한쪽은 하천에 의해 침식을 많이 받아 제4기의 현무암이 거의 깎여나가거나 일부가 남아서 완만한 경사를 보입니다. 다른 한쪽은 이와 반대로 현무암 주상절리 절벽이 오롯이 남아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무암 절벽이 생성되는 주상절리는 한탄강 전역에 걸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곳이 포천 아우라지 베개용암입니다. 아우라지는 두 갈래 이상의 물결이 한데 모이는 어귀를 뜻하며 베개용암은 현무암의 모양이 마치 둥근 베개 모양 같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천연기념물 제542호로 지정되어 있기도 한 포천 아우라지 베개용암은 한탄강과 영평천이 만나는 강 어귀에서 위치한 지질 명소로서 고온의 용암이 흐르다가 찬물을 만나 급속하게 식으면서 굳어진 암석입니다. 이러한 베개용암은 육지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드물며 대부분 물이 풍부한 바닷속에서 형성됩니다. 현재 멍우리 협곡과 포천 아우라지 베개용암 주변으로 한탄강 둘레길 등 다양한 트레킹 코스가 조성되어 있어 한탄강의 맑은 공기를 마시며 멍우리 협곡의 멋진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 트레킹 코스 중 가장 인기 있는 곳으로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이것이 포천 한탄강 국립공원 트레킹의 명소인 한탄강 하늘다리입니다.
포천 한탄강 협곡으로 단절된 생태경관단지와 테마파크 등을 연결하기 위하여 건설되었습니다. 한탄강 하늘다리는 다른 곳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이색적인 형태의 보도교로 길이 200m에 달합니다. 성인 1,500명이 동시에 지나가도 안전할 정도로 튼튼하게 설계되어 있고 한탄강 협곡을 지상 50m에서 자세히 조망할 수 있습니다. 포천 한탄강 하늘다리와 연계하여 포천 한탄강의 주상절리 및 비경을 구경할 수 있는 주요 트레킹 및 산책 코스가 잘 구비되어 있어 특히 인기입니다. 그중 가장 추천드리는 코스는 한탄강 하늘다리에서 시작하여 북쪽 방향으로 멍우리 협곡을 따라 하늘다리로 돌아오는 6km 구간입니다.
이 코스는 한탄강을 양옆으로 따라서 강을 바라보며 걷다가 포천 한탄강 아래로 내려가 징검다리를 건널 수 있으며,
특히 강 아래에서 협곡 등 비경을 감상할 수 있는 최적의 코스로 조성되어 있어 남녀노소 부담 없이 걷기에 최적의 코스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찔하지만 즐거운 이 길을 저와 함께 걸어보실까요?
자연이 만든 예술, 유네스코 선정 포천 한탄강 지질공원을 저희와 함께 돌아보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신지요? 즐거우셨나요? 이 아름다운 포천 한탄강 지질공원을 함께 걸을 날을 기대하며 한탄강 지질공원 소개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네스코 선정 도시 포천으로 오세요.
행운의 도시 포천으로 오세요.